네, 안녕하세요. 삼천리 자전거 영상 오랜만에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조금 자전거 알톤 스포츠나 삼천리 자전거 관련해서 좀 좋은 기사가 나왔는데 이에 관련해서도 주가도 한번 들썩들썩해서 한번 살펴보는 영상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잠깐 차트 보면요. 아이고. 이때 수요일날 반짝 상승이 나왔는데 윗꼬리 달고 쭉 내려왔고, 그 다음에 금요일날도 살짝 올렸다가 큰 상승은 아니지만 그래도 살짝 올렸다가 좀 윗꼬리 달고 내려온 모습인데, 거래량도 그전과는 좀 다르고 좀 요 부분이 이제 해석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되게 다를 것 같은데, 보통 이제 물량을 갖고 있던 세력이 이걸 던진다고 하면 살짝 끌어올려 가지고 물량을 떠넘기는 그런 부분도 많은데, 저는 그렇게 보진 않았어요. 지금 삼천리 자전거가 그렇게 좋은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물량을 모았다가 한번 터트려서 이거를 떠넘긴다? 그런 쪽으로 보진 않았고요. 갑작스럽게 이제 서울시에 관련된 그런 기사가 나오면서 좀 물량을 받는, 물량을 좀 걷어가는 그런 윗꼬리가 아니었을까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지금 최근 추세를 보면 장기간 하락 추세에서 좀 많이 한동안 저도 그냥 쳐다보기도 싫었는데, 어느덧 이 긴 하락 추세 구간을 쭉 이제 넘어가서 이제는 어느 정도 이 하락 추세선을 아예 그냥 자연스럽게 큰 상승 없이도 너무 이제 하락 횡보가 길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그런 시점이었고, 그리고 이제 거래량을 약간 동반한 그런 윗꼬리가 이제 나와주고 있다. 그런 면에서 조금 긍정적으로 해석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이때 좀 대응하고 싶었는데 실제 대응은 하지 못했어요. 너무 짧은 시간에, 이때 몇 분 만에 됐더라? 너무 짧은 시간에 분봉 잠깐 볼까요? 네, 들었다 올려가지고 이게 한 이때 3분봉으로 봤을 때 한 2시간 좀 못 되는 시각부터 한 10여 분간 요 짧은 기간에 이제 반짝 들어올렸다가 매도가 바로 나왔는데, 이제 이거를 보질 못해서 약간 단기 대응을 하지 못했습니다. 일부 매도하고 다시 저점에서 잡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거와 상관없이 조금 고민했거든요. 이런 모습이 나오면 한동안 좀 하락을 이어가는 모습도 많이 나와요. 그런데 금요일날 그래도 약간 다시 한번 거래를 조금 동반하면서 살짝 들었다, 그래도 양봉으로 좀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은 기사를 보면서 이 의미가 이게 뉴스 기사 때문에 이렇게 움직인 건데, 알톤 스포츠는 더 심하게 나왔죠. 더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알톤도 이제는 같이 좀 봐줘야 될 것 같아요. 삼천리 자전거랑 알톤은 같이 봐줘야 될 것 같습니다. 왜 안 나오지? 알톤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더 큰 상승이 나왔는데 20 몇 퍼센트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간 그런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알톤 스포츠랑 같이 보면 될 것 같고, 기사 잠깐 보고, 이 앞으로 이게 좀 요 상승 나왔던 이 부분이 갑작스럽게 물량을 걷어간 것일지 아닐지를 좀 판단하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이 기사 때문에 이제 나온 건데, 볼까요? 따릉이 관련 기사입니다. 그러니까 자전거를 이제 되게 우려가 뭐였냐면, 자전거가 이제 더 이상 이 자전거 관련된 예산을 없애겠다, 줄이겠다 이런 부분이었는데 사업 중단하겠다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공식적인 입장을 발표한 거죠. 서울시에서 좀 더 확대하겠다, 인프라도 확대하겠다, 대여소도 추가하겠다, 자전거 도로도 늘릴 계획이다. 이런 부분 때문에 이제 좀 자전거주가 수혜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따릉이도 이제 이용하는 사람들도 계속 늘고 있고 하기 때문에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잘 보이신지 모르겠네. 관심 있는 분들은 추가적으로 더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 서울 곳곳에 내년까지 따릉이 6,000대, 내년까지 올 연말에도 좀 하는 것 같아요. 3,000대 내년에도. 근데 거치대도 3,000대, 2025년까지 자전거 도로도 추가 확충, 이렇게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중단 안 한다고 공식적으로 입장을 밝혔기 때문에 자전거주가 조금 내년도, 어차피 저는 내년도 한 여름 정도까지는 갖고 있을 생각이었기 때문에 그래도 좀 긍정적인 뉴스가 나오니까 더 마음이 좀 편하네요. 지금 마이너스 구간인데. 어쨌든 이 부분 연말까지 3,000대, 그리고 연말에도 어느 정도 이제 수요가 나오겠고 내년에도 추가로 된다 이런 거. 이거 대여소를 언제 설치하나가 또 중요한데 내년도에 할 건지 올 연말부터 할 건지 요거는 조금 시간이 더 필요하네요. 자전거 도로 확충은. 네, 요 정도. 이용자 건수도 많이 늘고 있고. 다음 기사 간단히 볼까요? 자, 6,000대 추가한다. 오세훈 도입 중단 아니냐? 아니야. 자, 이게 문제 발단이 요거였죠. 내년도에 따릉이 신규 구매 예산이 편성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는데 요 부분을 지적을 하니 이제 대응을 한 거죠. 공식 입장을 밝힌 겁니다. 그래서 연말까지 여기도 같은 뉴스였습니다. 같은 내용이죠. 여기가 좀 더 잘 보이네요. 연말까지 3,000대, 내년에 3,000대 추가 도입, 대여소 설치. 자, 이 부분이 이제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이런 반짝 상승이 나왔는데, 상승이 나왔다기보다는 윗꼬리가 크게 나왔는데, 이 부분을 이제 잘, 저는 일단 이걸 누가 물량을 갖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세력들이 좀 물량을 흡수한 게 아닐까, 물량을 좀 걷어가려고 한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제까지는 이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향후 움직임을 보면 알 것 같아요. 어쨌든 이 삼천리 자전거랑 알톤스포츠와 관련해서는 좋은 뉴스임에는 분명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좀 3분기 실적도 발표가 이제 있으니까 실적도 조금 괜찮은 데다가 이런 뉴스까지 있다면 조금 당분간은 좀 단기적으로는 최소 단기적으로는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올라갔을 때 단기 대응을 좀 하면 그래도 손실을 좀 많이 하거나 아니면 신규 입성하신 분들은 좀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다음부터는 이제 알톤스포츠랑 삼천리 자전거 종목 리뷰를 이제 삼천리 자전거 위주로 종목 리뷰는 다시 이제 시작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